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탈리아 토스카나 여행 중이고요. 오늘 벌써 여행 8일차네요.
그렇네요.
<laughs> 어느새 여행 반환점을 돌아서 8일차가 됐고요. 오늘은 여기 시에나, 저희가 시에나에서 지금 3박하고 있는데 시에나에서 좀 가까운 산지미냐노라는 곳을 가보기로 합니다. 시에나에서 산지미냐노까지는 한 40분 정도 걸려요. 우리는 차를 빌렸기 때문에 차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고요.
네.
오늘 날씨 좋네.
오늘도 날씨는 나쁘지 않네. 올드카 아저씨들 다 떠났네.
떠났네.
아침 조식당에서 먹고 바로 갔나 봐. 오늘은 어제보다는 조금 흐리긴 한데 그래도 날씨가 좋고 이런 날에 여행하기 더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어제는 너무 더웠어.
우리 한 3일 정도 완전 거의 여름 날씨여가지고.
뜨거웠어.
그지? 오늘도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그러자고요.
<laughs>
신하니까 가능합니다.
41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출발. 저기서 바로 간 것 같은데 바로 못 들어가니까 내려가서 유턴해가지고 가라는 거잖아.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이런 전경도 보긴 하네.
멋있다.
산지미냐뇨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성 입구잖아. 올드타운 들어가는 성문이고요. 원래는 저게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를 하려고 했는데 만차여가지고 조금 아래에다 댔습니다. 그리고 등산 아닌 등산을 잠시 하고,
<laughs>
오늘 토요일이구나. 그래서 사람이 많네.
그래서 이렇게 많다.
그때 우리는 피렌체에서 덤을 빌렸다가 오후에 여기 도착했지. 그래서 또 시에나도 가야 돼가지고 조금 정신없이 돌아봤던 것 같아. 기억난다. 요 성문. 봐봐. 성 밖 풍경 좀 봐봐.
와, 여기 앞에 카페가 있고,
이 오픈카는 뭔가요? 아주 그냥 떡하니 앞에다 대셨네.
아, 칸이 그냥 자기 차 찍으라고 그러나?
산지미냐뇨.
아,
입구부터 예뻐.
이거부터? 이거 살짝 이렇게 하면 더 이쁠 것 같아.
그지?
오케이.
뭐 하세요? <laughs> 어?
<laughs>
우리 그때 여기 계단에서 사진 찍었어. 여기 서봐. 그때 앉아서 찍었어.
앉아서 찍을까?
이거 봐, 국기 모양.
우와.
국기 모양 가방. 가죽 냄새.
오리지널이래. No fake, 가짜가 아니래.
그러니까 진짜 가죽이라는 뜻이야.
이탈리아가 가죽 제품 유명하잖아. 이쁘다.
사진도 입구부터 이렇게 계속 멈추시면 어떡해요.
그러게요.
우리 산지미냐뇨 오면 가야 될 곳이 있잖아요.
그렇죠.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Partire.
어? Partire.
Partire.
여기 main road에 양쪽으로 예쁜 샵들이 많네.
이뻐, 이뻐.
아기자기하게.
역시 탑의 도시 탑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쁜 가게들. 이게 메인 거리야, 그지?
빨리 빨리 줄 서세요. 와, 여전히 장난 아니군요. 젤라또 돈돌이?
돈돌이. 이탈리아 젤라또 챔피언 먹은 돈돌이. <laughs> 우리도 먹어봐야죠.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여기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지.
가격도 착해.
여기가 한국 사람들한테도 인기 있는 게 무슨 텔레비전에 나왔어.
그리고 TV도 나왔잖아. 그때 사장님이 자기 만드는 여기 근처에 아이스크림 그 안에 만드는 그 작업하는 그것도 보여줬는데 자기는 화학 제품을 쓰지 않는다는 거야, 여기 돈돌이는. 근데 가격도 착하고. 응?
우리 피렌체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고 가격 좋고.
그렇지. 피렌체는 여기 가격이 한 3배짜리 먹었잖아. 근데 여기가 더 괜찮아요. 젤라또 챔피언.
정신없어. 우리는 원래 3컵까지 가능한 건데 2컵, 2컵.
두 개 골라서 3점, 아, 저 5유로짜리.
5유로짜리로. 나는 망고랑 블루베리 시켰고 오빠는 파스타치오랑 바닐라.
바닐라. 맛있게 먹어봅시다.
맛있어.
어때?
맛있어.
작년에 또 챔피언 먹어가지고.
그러네. 왜 지난번에 저기 앉아서 먹었어. 우리 저쪽 가서 앉아 먹자.
그러자. 와, 사람들 줄 봐봐.
근데 금방금방 빠져. 다 여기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일리 오세요.
야, 아이스크림 먹는 곳이야.
어? 아우, 예쁘게 먹을 수가 없어. 아이스크림 잘 먹었어요.
잘 먹었다.
단점은 너무 빨리 녹아가지고.
아니, 오늘 같이 그렇게 더운 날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정신없이 먹느라고 좀 그게 아쉬웠다.
좀 이따 2차 시도할까요? <laughs> 줄이 더 길어졌어.
그러니까. 와.
와.
사람이 오늘 진짜 많네. 우리 예전에 왔을 때는 이 정도로 많지 않았는데.
진짜. 그때는 이렇게 사람이 많이 없었어.
근데 우리 지금 토스카나 여행하면서 되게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 우리 6년 전에 이탈리아 여행할 때는 한국 사람들 되게 많았거든.
맞아.
특히 여기 뭐 토스카나 쪽에도.
토스카나.
근데 지금 한국 사람들이 진짜 없다. 아니, 한국 사람을 떠나서 아예 일본 사람도 안 보이고 간혹 중국인들만 조금 보여.
근데 여기 지금 산지미냐노에는 더 동양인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아니, 단체도 안 보여. 여기 피렌체에서 한 1시간 거리 근교 여행지라서 원래 피렌체에서 당일치기로도 많이 오거든?
많이 올 법도 한데.
근데 지금 한국 사람들이 거의 안 보여.
지금 우리 이탈리아 8일째인데 한국 사람들을 거의 볼 수가 없고.
한국인들 우리 한 두세 번 봤나? 오르비에토에서 한 팀 보고, 그 다음에 우리 리조트에서 한 팀 보고, 거의 없어.
거의 중국인들이야.
중국은 근데 자유여행보다는 단체가 많고.
단체, 단체, 단체로. 이게 뭐야?
아, 여기 뭐야?
<laughs> 와, 오늘 뭐 행사하는가 보다.
뭐, 하시나 봐. 여기서 잘 보여. <laughs> 생각해보니까 우리 지난번에 저 우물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지 않고 여기서 먹었네.
칼 차고 있다, 칼. 여기 성당 여기 계단에서 먹었어.
성당 앞에서 먹었네.
앉아가지고.
어우, 여기 이렇게 사람 많은 곳 아니었는데 공사하는 곳도 많네.
단테.
이분이 단테인 거야? 단테 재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단테가 산지미냐노를 방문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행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태어나기는 여기 플로렌스에서 태어났어요.
오빠 단테랑 찍어. 사진. Thank you. 단테랑 사진 찍으니까 좋아? <laughs>
좋아요. 나는 단테를 만나고 싶었어요.
저기로 가보자.
여기로 가볼까요? 주말이라고.
여기,
돼지. 토스카나 pork. 와.
통돼지네.
와.
여기도 다 이런 걸 좋아해. 이거 통으로 진짜 구웠네. 입에다가 빵 넣어놨어.
돼지 햄을 넣어서 이렇게 파니니식으로 먹나 보다. 맞네, 파니니 맞네. Pork panini야. 그러니까.
빠니니 참 좋아해. 근데 여기는 빠니니에 진짜 야채는 안 들어가고 소스랑 고기만 들어가.
육류로.
<laughs> 총이랑 나무총이랑.
와.
<laughs>
It's a gun, long gun. 봐봐, 봐. What is this? Stick.
아.
아, 이거 설피? 설피?
On the snow.
On the snow. Oh, snow. Yeah, I know. Yeah, we call it 설피 in Korean language. 설피 on the snow.
On the snow.
No, on the snow. Snow.
뭐해? 빨리 드려.
예.
뭐해?
Con nostro amico coreano.
Photo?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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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aliano. Yeah, let's start. Yeah.
He is cake.
Yeah. <laughs> Yeah. Korean? Yeah? Italiano.
Italiano.
Coreano.
Coreano.
Cross.
Grande!
Grande.
Guarda qua che le festa!
예.
Thank you. 그렇지. 오빠 뭐 이거 한다. 단테. 오빠 여기서 할 건가 봐.
여기서 뭐 하나
아까 이제 준비하신 거고.
아, 그렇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나 봐.
여기서부터 하는 건가 봐.
행진을 하는 것 같아.
구경 좀 하고 가자.
그럽시다.
단테가 청바지 입었어.
그러게.
<laughs> 저기서 뭐, 저 안에 뭐 또 들어가서 행사하나?
위에만 월계수. 그런가 보지.
멋집니다요.
멋있다.
어제 캄포랑은 또 다른 분위기.
13세기에 태어난 단테를 산지미냐노에서 만났습니다. 어?
<laughs>
예, 태어나기는 단테가 피렌체에서 태어났는데 여기 산지미냐노에 잠시 그 파견 대사로 좀 지냈나 봐.
아,
아, 그러니까 여기 잠시 머무른 거지, 대사할 때. 그러니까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산지미냐노에서 이런 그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
아, 그렇군요.
우리는 오늘 아주 타이밍 잘 맞춰서 왔네.
아, 재밌는 구경했네.
재밌는 구경했네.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걸어가지고. 이걸 뭐 하프?
여기 하프 버스킹하네.
하프지.
아저씨다. 전시관이네.
이거 저기네. 피렌체네. 피렌체 여기 우피치 미술관이고 여기 시뇨리아 광장.
우피치 미술관.
어? 시뇨리아 광장이네요. 딱 보니까.
두오모를 되게 독특하게 표현했다. 책으로 해가지고. 작품 볼만한데?
피렌체 두오모. 이거는 메디치 가문을 나타내는 문양이야, 이게.
아, 그래?
메디치 가문.
그러면 저 메디치 가문 사람들인가 보다.
<laughs> 그런가 봐.
왼쪽에 있는 사람들이? 오빠, 이 작가 전시하는 건가 봐. 개인전 같은 거야. 여기 되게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와.
응?
종까지 울려주고.
종소리 울리네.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는 거야. 지금 종이 치잖아. 땡, 땡.
오빠, 저 아저씨 사진 찍는데 올라가 봐. 저기서 찍어줄게.
아, 그럴까?
내가 아래서.
어.
오, 멋있는데?
멋있어?
<laughs>
응? 여기 종소리가 땡, 땡, 땡. <laughs>
따라갔던 길이 저긴가 봐.
거기야, 거기.
저기 올라갈 수 있나 봐.
아까 그러니까 그 계단 올라가면 저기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
무료 입장인가? 저기 전망 보나 봐.
무료 입장인데 아까 사람들이 그냥 올라갔잖아.
막 카메라 들이대는 거 보니까.
뭐 여기 막, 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저로 내려가서 가볼까? 아, 그러네. 여기네, 오빠. 거기 아니었어. 들어가자.
들어가 보자.
와, 여기도 안에 우물 있어.
와,
아, 여기 옛날, 여기도 되게 저긴가 봐.
그랬나 보다.
집터인가 봐. 멋있네.
올라가 봅시다.
아우, 이 정도 계단은 아무것도 아니야.
아유, 우리 어저께 뭐 거기 <laughs> 만자탑에는
와, 여기도 예쁘다.
이쁘네. 와, 저기도 탑이 높다.
어떤 전경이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그럴까요?
멋지당. 남의 집이 보이네요.
<laughs> 와.
너무 집view네요. 너무 집view.
이야, 저기 정원 이쁘다.
저 집은 불편하겠다.
<laughs> 빨래 말리고.
뭐야, museum이야?
Museum이야. 박물관이야.
멋있다. 여기도 예쁘다. 다시 오길 잘했어요. 산지미냐뇨.
네.
또 만났네? 이 안에서 뭔가를 하고 나오는 건가 봐.
그렇지. 뭔가 뭘 한 거야, 그지? 아까보다 좀 밝아졌어.
밝아졌네.
단테.
아.
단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사람들 여기 많이 올라와 있네.
그러게, 많이 올라오네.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해?
여기 좀 언덕에 올라왔나 봐.
여기까지 사람이 많이 올라와 있네. 이 경치 보려고 오는 거구나.
그런가 봐요.
뭐 워낙 멋있는 전망을 많이 봐가지고.
아, 그러게.
여기도 근사하긴 한데. 저 반대편도 있다, 오빠. 저기 저기 직진 직진.
저기.
반대편.
저기 가보자. 저기가 튀어 있는 것 같아. 여기 좋네. <laughs> 벤치에 앉아서.
여기 좋네. 샌드위치 맛집이네. 쉼터 맛집이네. 이쪽이 더 트여 있네.
저기는 나무에 가려 있는데 여기는 앞에 전망이 트여 있다. 와,
여기가 산지미냐뇨 탑을 제외한 전경은 제일 높은 데인가 봐.
여기 앞에는 풋살장 같은데?
그러네.
풋살장 있고.
여기 저 위에 또 올라갈 수 있나 봐. 올라가 볼 거야? 여기 나름 요새인데 여기는 무료네.
근데 여기 줄 서서 기다리네, 올라가려고.
근데 나이를 먹어도 놀러 오면 소녀야. 어? 소녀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러게, 6명이서 왔나? 둘, 셋, 넷. 네. 맞아, 나이 먹어도 놀러 오면 소녀야.
오빠도 나이를 먹어도 어제는 학생 복장.
나 어제 대학생이었잖아.
오늘은 컨셉이 뭐예요?
오늘은
오늘은 저기 나라 지킴이 아저씨예요?
네, 대한민국 육군병장 이병장입니다. 코리아 대한민국.
아, 창피해.
<laughs> 어떻습니까? 여기 국기 있지 않습니까? 국기?
생각보다 산지미냐노도 넓었네. 우리가 안 가본 곳이 많아.
우리는 그때 완전 수박 겉핥기식. <laughs>
이렇게 좋은 곳도 있었네. 꽃만 보면 좋아해. 꽃만 보면.
꽃순이를 아시나요? 이게 나팔꽃 아니야 이거?
거기서 이렇게 찍어줄게. 산지미냐뇨의 재발견이야. 우린 지난번에 진짜 겉핥기 하고 갔나 봐.
우리 그때 진짜 10분의 1도 안 본 것 같아.
구석구석 너무 예쁘다.
그러게 이게 삥 둘러서 외곽에는 이렇게 전망대 길이 이렇게.
그리고 전망대가 다 분위기가 달라.
달라.
우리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아까 거기 어때?
아, 그래.
어? 거기
오,
멋지다.
호호호. 봐도 봐도 멋있다. 이 토스카나 풍경.
그러게. 역시 봄에 오길 잘했어. 봄 토스카나. La bella Tosca.
여기 산지미냐뇨 우물광장에서 오늘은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모짜렐라가 들어가 있는
화이트 피자 먹어보려고.
화이트 피자에다가 아페롤 한잔 합시다.
야채 들어가 있는 거. 그래, 시원하게. 야외가 감성이 좋긴 한데 담배 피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게 좀 곤욕이야. 우리처럼 비흡연자들은. 우리 오늘은 이런 view를 보면서 먹습니다.
담배 피러 그러자고요.
화이트 피자가 먹고 싶었어. 딱 가지랑 버섯이랑 올리브만 들어가 있어. 맛있게 먹읍시다.
먹읍시다, 먹읍시다.
이런 view와 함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흰 피자와 아페롤.
<laughs> 아, 사람 많다.
<laughs>
이 젤라또 가게는 아직도 사람 많고.
줄이 더 길어졌어. 오늘은 선선하게 바람 불고 그늘이 져서 여기 이렇게 앉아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어제는 뭐 너무 뜨거웠지.
그래도 관광지 치고는 되게 친절했어. 여기 식당도 구글에 검색이 안 된다.
진짜 친절한 편이야. 그래서 식당 이름을 적어왔어. 혹시 물어보면 알려주려고.
구글에 안 나와. 원래 아이스크림을 하나 더 먹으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오늘 날씨가 그렇게 안 더워서 하나라도 좋게.
원래는 들어올 때 하나 먹고 나갈 때 하나 먹으려고 했는데, 아페롤,
대신에 아까 3.5보다 좀 큰 거 먹었잖아.
맞아.
5유로짜리 먹었으니까. 또 저기 가서 먹자고. 여기 피렌체 가서 먹자고.
아페롤도 먹고 이래가지고. 네.
근데 여기 이 골목 상점 천천히 구경하면서 갑시다.
그럽시다.
네.